이 비염이라 콧물이 자꾸 나와서 콧물 좀 살짝 빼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이해를 해주셔야 돼. 인간적인 이런 면을 이해를 해주셔야 돼. 오케이, I'm ready.
자, 에브리바디 반갑습니다. 옥춘복의 게임 후레이 고블린 고블린 뭐였어 이게? 고블린 게임 고대의 성 어? 오 탄 다섯 번째 스테이지 한번 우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우린 돈이 모였을 걸 알아요. 그지 같은 클로 그 이거 강철 발톱 쓰느냐고 힘들었어. 내가 마음고생했어. 그래서 섀도우 블레이드 팔백 원짜리를 우린 돈 주고 살 겁니다. 아, 나 이렇게 내려치는 게 좋아. 근데 이 내려치는 것들의 그 단점은 사정거리가 생각보다 그 범위에 맞게 안 되고 좀 낮아. 야씨, What the f... 미쳤다. 이거 뭐야? 데미지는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어, 근데 이거 실용성이 너무 좋은데? 자, 여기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겠죠? 아니, 이게 벽까지 뚫리잖아. 이건 뭐야, 그냥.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맞춘다? 쟤 맞았어, 지미. 고블린. 고블린 죽었어. 아까 그 좀 대포 쏘던 놈. 이거 봐. 야, 씨, 이거 실용성이 그냥 깡패야, 깡패. 한 대 때려. 어, 한 대 맞아줄게. 기분 좋게 맞아줄게. 야, 실용성 깡패. 자, 크리스탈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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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근데 여기 깔끔하게 제가 돌아보질 않았어요. 지금 너무 흥분 상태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봤어. 자, 이게, 어, 너무 좋아요. 이게 뭐야. 이, 이런 사기 무기를 나 줘도 되는 거야? 자, 딱 봐도 이게 어려운 길이니까 어려운 길 먼저 가겠습니다. 왜냐, 어려운 길은 비밀길이라는 소리야. What? 자, 여기도 먹고, 아, 요쪽이 비밀길인가? 아니야, 여기서 보석을 먹고 와야 돼, 내가 봤을 때. 요거 아까 죽여놨죠? 자, 그렇죠. 여기 보석 먹고 와야지. 자, 타이밍 좋게 뛰어봤지만, 하나, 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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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둘, 깔끔하게. 자, 요렇게 쳐내버리면은 두 명을 그냥 깔끔하게, 이스터 깨꼼스하게. 아이고, 잘하시네. 아이고. 자, 여기 벽 한번 쓸고 갑니다. 없어, 없어, 없어. 옆에 먼저 가야 돼. 옆에 먼저. 옆에 먼저 갈 건데. 자, 미쳤다. 이 무기 진짜. 와. 이 밑에를 가야 돼요, 우리가. 지금 밑에 빠져야 되잖아. 그래야지 여기까지 이거 열지, 여기까지. 근데 이 오른쪽에서 지금 들어오는 길이 유일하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 아니면 여기 다시 못 온다. 그렇기 때문에 알아내려면 이번이 마지막 기회예요. 여기 이제 보고 없으면 그냥 대충 빠집시다. 없어요, 없어. 싹 정리가 된 거예요, 지금.
자, 기깔났죠? 컨트롤이? 이 게임은 그래도 보석 같은 게 없어지질 않기 때문에 내가 어? 뭔 짓을 하고 와도 돼. 이거 이렇게 해놓고 밥 먹고 오셔도 돼요, 여러분. 그런 게임이에요. 자, 요렇게 먹었습니다. 자, 요렇게 내려왔고요. 이거 다시는 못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신중해야 돼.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가능성 있습니다. 자, 오, 얘 한 방이야, 심지어. 야, 이거 뭐야? 저기 또, 또 뭐, 뭘 잡았어? 애를 왜 이렇게 잡어? 오, 이건 뭐야, 이건? 자, 이렇게 내려갑니다. 와우, 쥐를. 어, 쥐. 자, 요거 조심해야 돼. 이거 밟으면 끝나. 밟아도 돼. 밟았어. 뭐 어떻게 하라고. 얼른 가야 돼. 이거 갇히면 근데 어떡하려고 그래? 아, 그런 거 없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혼자 호들갑 떨었습니다, 괜히. 아, 근데 무기가 마음에 드니까 기분이 좋네. 근데 왜 이렇게 다이아가 없지? 아니, 저 위에 가야 되거든요? 어, 그렇지. 이걸 놓치고 갈 뻔했잖아. 아, 완벽한 나이스 플레이. 와, 이거 정교해. 플레이의 정교함이 존나 카리스마 있어, 진짜 솔직히 말하면. 자, 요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여유로운 플레이. 자, 이거 하나, 하나, 둘 치면서 요렇게 먹고 갈 수가 있잖아, 우리는. 와, 저 뱀새끼 저거, 씨, 세 대 때려야 되네. 하나, 둘 치고 이렇게 먹으면서 가는 거란 말이야. 하, 기가 막혔다, 씨. 오 분밖에 안 걸렸어. 이거 일단 뭐 돈도 없고 무기도 좋기 때문에 바로 다음 스테이지 가겠습니다. 여기는 이 다시 육입니다, 우리는. 자, 얘는 정면으로 싸우면 안 돼요, 이 무기는. 이 무기는 정면으로 싸우면 안 돼요, 대신에. 이런 애들한테. 좀 많이 때려야 되기 때문에. 아이고, 이것까지 먹는 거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실수했네. 허, 몇 명을 때리는 거야. 자, 완벽해, 이 무기. 자, 여기서 크으, 소리 지기네. 이히! 치고 치고.
자, 요렇게. 자, 한 대 맞아도 돼. 기분이 좋으니까. 야, 한 대도 안 맞아. 그냥 맞아 주기가 싫은가 봐, 손이. 플레이가. 아, 저런 거 버려. 안 버려, 안 버려. 하나 먹어, 그냥. 돈이 더 중요해. 저 에너지가 많잖아, 그죠? 에너지가 나오는데, 뭐. 자, 어떻게 하라고. 야, 어떻게 하라고. 새끼가. 이거 저거 갖고 와야 돼, 상자. 그죠? 상자를 어디서부터 갖고 와야 되냐면, 여기서부터 갖고 와야 돼, 씨. 와, 크리스탈 좋아요. 끝까지 밀어야 돼, 이렇게. 안 그러, 끝까지 밀어야 돼, 이렇게. 안 그러면 틈이 저거 생겨버려. 이렇게 밀고, 제가 이제 오르락내리락 하잖아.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뛰고, 이거 받고, 요렇게 들어가면은 깔끔하잖아요. 달려. 그냥 달려. 마사문에 얻었잖아. 다음 판에 이제 마사문에 하면 되잖아. 깔끔하게 하란 말이야, 플레이를. 자, 계속 먹어요, 우리는. 자, 이걸 먹어야 되잖아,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걸 끝까지 끌어당겨서 같이 내려가면 되겠죠? 그럼 문이 열리겠죠? 스킬 쓰겠죠? 하트 채워지죠? 여기서 스킬 쓰죠? 두 방 씁니다. 그러면 아까 쓴 스킬로 인해 밑에까지 정리가 되면서 먹고 빠르게 빠져줍니다. 그러면 클리어. 개 존나 멋있어, 진짜. 자, 이렇게 하면 팔 분인데 깔끔한 플레이 때문에 사실상 여기 편집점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지을 거예요, 우리는. 대신에 상점에 가서 무기를 한번 맛을 살짝 핥아보겠습니다. 와, 이거 공격 속도가 굉장한데, 그리고 범위도, 근데 지금 낀 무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죠? 지금 우리가 테스트를 했잖아요, 그죠? 굉장히 좋은데 그래도 이거 공짜니까 한번 이렇게 끼면서, 얘네는 일단 사지마. 일단은 제껴두고, 어? 아니네? 숭배상 보석을 끌어당긴다. 그래도 이런 걸 껴봐야지, 공짜니까. 자, 그렇게 해서 다음 파트의 고대의 성 이제, 음, 세븐을 할 거예요. 자, 여기까지.